개그우먼 박나래가 실제로 좋아했던 유명인을 언급했다. 십육 일 박나래의 유튜브 채널 나래시계는 김밥 말다 노래까지 말고 깐 언니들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다. 이날 영상에는 드라마 정년이의 주연 배우인 라미란, 정은채가 게스트로 출연해 박나래와 여러 이야기를 나누었다. 박나래는 라미란의 살 많이 빠진 것 같다라며 반갑게 인사했다. 이에 라미란은 너무 많이 쪄서 다이어트 중이다. 정년이에서 보시면 좀 더 건장한 모습을 볼 수 있다라며 웃었다. 박나래는 아이스 토마토 부라타, 미역줄기 연어김밥, 마라닭 가슴살 김밥을 만들어 대접했다. 박나래는 김충재와 공개 열애 중인 정은채에게 사실 은채씨를 만나고 싶은 이유가 있었다. 만나시는 그분을 이제 일방적으로 약간 제가 좀 좋아했었지 않냐라고 털어놨다. 이에 정은채는 진짜요. 방송에서 만든 연출인 줄 알았다 라며 놀라워했다. 박나래는 기한 오빠랑 워낙 친하다고 하니 저런 사람을 만나보고 싶다라고 하니까 내가 주선해볼게 해서 만났다. 그런데 그날 술을 새벽 네 시까지 마셨다라고 밝혔다. 이어 그 뒤로부터 연락이 잘 안 됐는데 기사가 났다. 기한 오빠한테야 뭐야, 예쁜 여자를 만날 거면 오빠 나한테 왜 희망 고문한 거야 라고 했더니 나도 그럴 줄은 몰랐다 하는 거다. 어떤 분인지 너무 궁금하더라라고 했다. 그러자 정은채는 박나래에게 김충재가 안부 전해달라고 했다라고 말했고 박나래는 얼굴이 새빨개지며 부끄러워했다. 앞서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일월 방송된 엠비씨 나 혼자 산다에는 김충재가 출연해 박나래의 마음을 빼앗았다. 당시 김충재는 나래씨 실제로 보니까 어때? 라고 묻는 기한 팔십사에게 되게 나이스하시다. 괜찮은 분 같다라고 답해 설렘을 유발했다. 특히 박나래는 초상화를 그려주는 기한 팔십사 앞에서 김충재에게 기대며 묘한 분위기를 형성했다. 박나래는 날씨가 뜨거워서인지 칵테일 때문인지 다 익는 등이 좀 뜨거웠다라며 김충재에게 수줍어하는 모습을 보였다. 김충재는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하며 유명세를 얻었다.